문을 달았습니다. 현관문을 달았고요. 이게 조금 뻑뻑하네요. 현관문 달았고 유리 완벽하게 달았고요. 또 샤워장 문도 완벽하게 달았고요. 뭐 다 돼가고 있죠. 전기 작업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고요. 등이랑 사다 놨고요. 이제 요것만 하면 뭐 도배하고 전기 판넬, 뭐 장판 이 정도 하면은 끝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기 공사가 좀 커요. 이거 여기도 지붕 올려야 돼서 여기 공사가 좀 크고 나머지는 뭐 다 끝났죠.